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서울대학교 피부과 명예교수 정진호 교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 사마귀에도 사마귀가 있고 물사마귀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가 참 헷갈려요.
네. 네.
어떻게 다른 거예요?
네. 사마귀하고 물사마귀를 유발시키는 바이러스 종류가 달라요.
아,
사마귀라고 하면은 유두종 바이러스, 영어로는 papilloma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네. 네.
물사마귀는 전염성 연속종이라고 그래요.
음,
그걸 유발하는 균은 전염성 연속종 바이러스입니다.
어, 네.
그거는 바이러스 종류로 따지면 폭스 바이러스에 속해요. 네.
아, 네.
전혀 다른 균에 생기기 때문에 전혀 다른 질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사마귀에는 모양에 따라서 몇 가지 종류로 나눠요.
네, 네.
하나는 보통 사마귀, 반원형으로 이렇게 튀어 올라오고 손등, 손가락, 손톱 주위, 몸에도 생기고 또 얼굴에도 생길 수 있고요.
네. 아, 네.
겉표면을 보면 이제 울퉁불퉁하죠. 자세히 보면 바이러스 이름도 유두종 바이러스라고 하듯이 표면이 유두처럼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것이고, 처음에 접촉에 의해서 옮깁니다.
네. 네. 네.
이게 접촉했다고 다 옮기는 건 아니고 사람의 면역력에 따라서 옮길 수도 있고 안 옮길 수도 있어요. 사마귀가 생겼다고 해서 면역력이 전체적으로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그 사마귀 균에 대한 면역력만 좀 떨어져 있는 거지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겁니다.
네. 아, 네.
두 번째는 편평사마귀가 있어요.
네.
편평사마귀는 약간 피부보다 이렇게 올라와 있긴 한데 편편한 형태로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물론 동그랗고 위에는 편편한 그런 모양이고 주로 얼굴이나 손등에 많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손바닥, 발바닥에 생기는 사마귀가 있어요.
네, 네, 네.
특히 발바닥에 생긴 경우는 몸무게 때문에 튀어나오지 못하고 티눈처럼 납작하게 이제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이게 티눈인지 사마귀인지 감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물사마귀의 경우는 한 2mm에서 4mm 정도의 피부색의 반구형의 구진이 생기게 되고요.
물사막.
그리고 자세히 보면 이게 배꼽이 들어온 것처럼 끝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피부과 의사들은 그 모습을 잘 항상 많이 보기 때문에 딱 보면 아, 이건 물사마귀 전염성 연속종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한눈에 압니다. 그리고 전염성 연속종도 이렇게 접촉에 의해서 생겨요.
아, 네네.
손으로 긁어서 거기에 전염성 연속종 바이러스가 묻은 거를 다른 애 이렇게 묻히고 그러면 이제 옮길 수도 있고, 또 자기가 가려워서 이렇게 긁은 거를 또 이쪽에 가렵다고 이렇게 긁으면 또 여기에 전염성 연속종이 번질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손, <laughs> 네네. 얼마요? 네. 아, 네.
그래서 사마귀하고 전염성 연속종은 유발하는 바이러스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병이고 생긴 것도 다 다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